보통 삼남매가 있으면 둘째는 부모의 충분한 사랑을 기대하기는 어렵다고 합니다. 특히 딸 둘에 아들이 하나인데 아들이 막내라 중간에 낀 둘째 딸인 경우라면 더하겠죠. 저희 집도 그랬는데 그렇다고 제 작은 누이가 미움을 받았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어릴 때 큰 관심을 받지 못했습니다. 더군다나 스튜어디스 출신 작은 누이는 지금은 역변을 해서 아름답지만 어릴 땐 볼살이 많아서 별명이 못난이었죠. 큰 누이나 저는 밤에 별탈 없이 잘 자고 잘 컸는데 문제는 제 작은 누이였습니다. 작은 누이가 여섯 살이 될 무렵에 밤 열두 시만 되면 그렇게 자다 깨서 울었다는 겁니다. 잘 놀고 잘 자다가 이상하게 밤 열두 시만 되면 작은 누이는 갑자기 자지러지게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것도 한두 시간 내내 말이죠. 부모님이 처음에는 좋게 달랬는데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이게 날마다 반복되면 부모 입장에선 정말 미칠 노릇일 겁니다. 그렇게 한 달쯤 지나서 아버지는 결국 작은 누이에게 매를 들었다고 합니다. 돌이켜 생각해보면 부친 입장에서는 나름대로 공포요법을 쓴 게 아닌가 싶은데 그 시절엔 말 안 듣는 아이에게 매질은 당연하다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매를 맞아도 누이는 밤마다 계속 울었고 화를 내도 안 되고 달래봐도 안 되니까 하다하다 어느 날은 아버지가 화가 나서 쟤 내다 버리라고 버럭 소리를 질렀답니다. 어머닌 작은 누이를 끌어안으며 왜 애를 버리냐고 아버지에게 역정을 냈는데 그 말을 듣자마자 누이가 갑자기 조용해지더래요. 근데 그게 평안하게 조용해진 게 아니라 얼굴이 새파래지고 사시나무 떨듯이 떨었다더군요. 그런 상황이 계속되자 부모님은 잠을 못 자서 지쳐갖고 집안꼴이 말이 아니게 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외할머니가 손주들을 보겠다며 집으로 오셨는데 당시 우리 가족은 제주도에 살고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그쪽으로 발령을 받아서 이 년 정도 살았는데 칠십 년대에는 서울 사는 친정엄마가 딸을 보러 제주까지 온다는 것이 쉽지가 않았습니다. 근데 할머니가 갑자기 오셨다는 겁니다. 칠십 년대에는 비행기를 타는 것조차 쉽지가 않았는데 말이죠. 그렇게 일주일을 머물고 서울로 가실 때쯤이 되자 할머니는 뜬금없이
예. 둘째 그렇게 구박할 거면 내가 한 달만 데리고 있자.
그렇게 말했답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아유, 엄마. 얘 데리고 있기 힘들어요. 밤에 못 견딘다니까. 아니다. 사실 여기 내려온 것도 둘째 때문에 온 거야. 내가 딱 한 달만 데리고 있을게.
그날 작은 누이는 할머니를 따라 서울로 올라갔는데 그 후로 일주일쯤 지나서 할머니가 어머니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예. 집에 굵은 소금 있지? 네. 갑자기 왜요? 굵은 소금 태워서 집안에 모서리 진 구석마다 다 뿌려라. 지금 바로 해야 돼.
전화를 끄는 어머니는 소금을 어떻게 태우나 고민을 하다가 그냥 냄비에 소금을 담아서 골로 위에 올려 태웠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집안 모퉁이마다 뿌렸는데 다시 할머니에게 전화해서 다 뿌렸다고 했더니
그럼 집안 바닥에 팥을 뿌려라.
이렇게 말을 하시더랍니다. 어머닌 할머니가 시키는 대로 팥을 뿌리고 다시 전화를 걸었죠.
그래, 이제 됐다. 이제 둘째 괜찮을 거야.
그렇게 전화를 뚝 끊은 할머니는 한 달을 데리고 있겠다던 작은 누이를 이 주일이 조금 지나서 다시 제주도로 데리고 왔습니다.
실은 내가 얼마 전부터 꿈에 어떤 이상한 양반이 나와서 시달렸지 뭐야.
할머니가 꿈을 꿨는데 배경은 일제강점기였고 웬 처음 보는 남자가 중절모를 쓰고 나타났다 합니다. 그런데
내가 너 때문에 인생이 망했는데 넌 이렇게 편하게 사냐?
그러면서 남자가 지팡이로 할머니를 때리고 침을 뱉고 막말을 하면서 온갖 폐악질을 부리더랍니다. 그걸 본 할머니는 저 양반은 처음 보는 사람인데 나 때문에 신세망칠 일이 뭐가 있다고 저러나 싶었죠. 잠에서 깨어난 할머니는 꿈이 참 생생하다 하고 말하는데 그 꿈이 몇 날 며칠이 되도록 똑같이 이어졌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할머니는 살면서 남한테 원수진 일도 없고 뭘 좀 알아야지 풀고 말고 할 텐데 생전 처음 보는 사람이니까 너무 답답했다고 합니다. 고민 끝에 할머니는 자주 가는 절의 큰 스님을 찾아가 물었습니다.
보살님, 내가 사실 그렇게 크게 깨우친 중은 아닙니다. 꿈에 나온다는 그 사람이 누군지 무슨 인연인지 모르겠지만 보이기는 보입니다. 내가 해결은 해드리죠.
그런 스님의 말에 할머니는 무당한테 굿됐다 셈치고 절에 공양도 많이 하고 며칠간 정성으로 기도를 드렸다고 합니다. 그렇게 또다시 일주일쯤 지났을 무렵 꿈에 중절모를 쓴 남자가 다시 나타나서는
에이, 이 더러운 거. 내 간다 가. 근데 내가 그냥 갈 것 같아. 끝까지 너를 피말리게 할 거야.
그런 악담을 하더니 획 가버렸다는 겁니다. 그 후로 그 남자는 다시 나타나지 않았는데 그래도 할머니의 기분이 영 찜찜했던 거죠. 그냥 꿈인데 별일 없겠지 생각했던 할머니는 이놈이 내 새끼들한테 붙었으면 어쩌나 그런 생각이 퍼뜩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큰 삼촌 집과 작은 삼촌 집에 가셨다가 제주도에 살고 있는 딸은 별일이 없나 싶어서 와보신 건데 작은 누이가 밤마다 자지러지게 우는 걸 본 거죠. 할머니가 오시고 그 다음날 할머니는 작은 누이를 품에 안고 물었습니다.
내 새끼, 밤에 왜 그렇게 울어? 혹시 어떤 아저씨가 괴롭히니?
그랬더니 작은 누나가 놀란 토끼 눈을 하고서는
어? 할머니, 그거 어떻게 알아? 기다란 모자 쓰고 얼굴이 긴 아저씨가 나타나서 밤마다 나 때려. <laughs>
그러면서 막 울더랍니다.
아저씨가 자기 만난 거 엄마 아빠한테 말하면 나 말고 엄마 아빠 때린댔어. 할머니, 무서워 진짜.
그렇게 말하며 작은 누이는 서럽게 울었고 할머니는 그런 누나를 데리고 서울로 올라갔던 것입니다. 이제 그 중은 못 믿겠다 싶었던 할머니는 그 당시 종로에서 제일 용하다는 무당을 찾아갔습니다. 무작정 찾아가 보니 예약이 밀렸다는 둥, 자기들은 웬만큼 높은 사람 아니면 안 봐준다는 둥 그러면서 할머니를 쫓아내다시피 했다더군요. 할머니는 무당집 앞에서 어린 작은 누나를 끌어안고 펑펑 울었고 그러자 안에서 몸빼바지를 입은 아주머니 한 명이 나왔습니다. 할머니는 그분이 무당집에서 밥해주는 사람인 줄 알고 그 사람이라도 붙잡고 매달렸다고 합니다.
아이고, 아줌마, 내 손녀딸 좀 살려주세요. 용하다는 만신 얼굴 한 번만 보게 해주면 내가 원하는 거 다 해드릴게. 제발 우리 애 좀 살려주세요.
그러자 몸빼바지 아줌마가 깔깔 웃으면서 한다는 말이,
<laughs> 할마이, 내가 뭘 원하는지 알고 이래요. 일단 들어오세요.
아줌마는 그 집에서 제일 큰 방으로 들어갔고 할머니는 누이를 들쳐업고 따라갔는데 아줌마가 떡하니 상석에 앉더라는 거죠. 그러더니
그래, 내 그 종놈만 떨궈주면 되는 거요.
그렇게 묻더라는 겁니다.
예? 종 아닌데요. 멀끔한 양복 입은 신사인데.
하, 양복 좋아하네. 그놈이 당신네 집안에 있던 종이었는데 그것도 몰랐어. 그놈 그거 일본 가서 돈 많이 벌었구만.
저희 외할머니가 원래 개성분이신데 어머니 말로는 육이오 일어나기 전까지 할머니 집이 개성에서 제일 큰 부자였다고 합니다. 할머니는 술만 드셨다 하면 개성 땅 절반이 우리 집안 건데 빨리 통일이 돼야 그 땅을 찾을 수 있다고 노래를 하곤 했습니다.
아휴, 그놈 그거 할마이 어렸을 때 몸에 손댔구만. 그거 들켜서 멍석말이 당하고 일본으로 도망간 주제에 뭘 잘했다고. 미친놈이 가서 잘 됐으면 그만이지. 지가 칼 맞아서 비명횡사했다고 왜 애꿎은 사람한테 들러붙어. 아이고 아이고 애끼 더러운 놈.
그 말을 들은 할머니는 쌀 몇 가마니 정도 되는 돈을 주고 굿을 했다고 합니다. 어머니에게 태운 소금과 팥을 뿌리라고 한 것도 무당이 일러준 대로 시킨 거라 하더군요. 어릴 때 어머니에게 들은 것을 조금 각색한 대충 이렇더라 하는 이야기입니다.